창세기 백문백답 선악과 사건의 본질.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선악과 사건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선악과 사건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무엇인가? 사람의 타락, 죄의 문제, 원죄, 죽음, 고통인가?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 선악과 사건의 본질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본질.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선악과 사건이 잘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가운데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가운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이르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면서 문단이 끝이 나죠. 자, 이 톨레도트의 본문의 위치를 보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이 이야기가, 이 사연이 어디서 시작되냐면요, 이 장 사 절에서 시작돼요.
흙으로 아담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 창설을 및 선악과 사건의 언약을 주시고 아담의 책무를 말씀해 주시고 아담이 동물들에게 이름을 작명해 줬고 여자의 창조와 결혼, 선악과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선언과 원시복음의 선포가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사연으로 어, 어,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에, 에, 작은 문단 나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장 십육 절 여자에게 내리신 처벌, 잉태하는 고통, 출산의 고통, 이 한 절이요, 이 하나의 문단을 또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아담에게 처벌을 내리시고 땅을 저주하시고 가죽 옷을 입히셨다 하는 데서 문단이 큰 문단 하나가 완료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들을 추방하고요, 에덴에서부터 그의 거느린 땅을 갈게 하셨다 하는 데서 작은 문단이 하나 나누어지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가인과 아벨의 출산과 두 사람의 상관된 제사, 가인의 아벨 살해와 하나님의 저주, 가인의 후예들의 계보, 아벨을 대신해서 셋 출생했고 그때 이제 셋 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는 데서 하나의 큰 문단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커다란 문단의 위치를 살펴보는 것은 이 문단 내에 우리가 의미들을 살펴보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 줍니다. 이래서 이런 문단 구조 가운데서 본문에 나타난 사건의 본질, 선악과 사건의 본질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 본문은요, 선악과 사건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가장 궁극적인 내용이 뭡니까? 바로 선악과 사건의 본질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본문, 이 스토리텔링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시작돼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일 차적으로 마무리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이 장 사 절부터 삼 장 십오 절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뭡니까? 당연히 우리가 원시 복음이라고 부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잖아요. 따라서 이 장 사 절에서 시작된 아담의 창조 당시 배경과 아담의 창조, 하와의 창조, 그리고 선악과 사건 등 모든 스토리텔링은 어디를 지향하고 있습니까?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향해서 가고 있죠. 즉 선악과 사건의 본질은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선포라는 겁니다. 물론 본문에는요, 우리가 왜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는지, 죽음과 고통의 근원이 무엇이며 우리는 왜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힘든 이런 노동을 감당하게 되었는지, 여인이 자녀를 잉태하는 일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땅은 경작을 가능하게도 하지만 왜 우리에게 이 힘든 이, 이 엉겅퀴를 내는지, 이런 등등 이 세계와 우리의 삶에 대한 근원적인 원인을 말씀해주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는요, 이 스토리텔링은 창조만큼이나 우주적인 사건인 여자의 후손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경륜, 작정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선악과 사건은요, 사람의 범죄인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이며 창조의 완성 과정으로서 선악과 사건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경륜은요, 창세전에 이미 작정되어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예, 또 계시록 말씀 볼까요? 십삼 장 팔 절 말씀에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이 생명책에는 언제 이름이 녹명될 수 있습니까? 창세 이후로는 녹명되지 못한대요. 창세 이전에 녹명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어려운 말씀이죠. 결론적으로 선악과 사건의 궁극적인 본질은요, 그리스도를 이 땅으로 모셔오는 사건이라는 데 우리는 초점을 둬야만 하는 거죠. 여러 원죄, 죽음과 고통, 이 세상이 망가진 이런 것들, 이것의 근원적인 의미, 근원적인 이 어떤 이유를 설명해, 원인을 설명해 주고 있기도 하지만 가장 궁극적인 것은 뭡니까? 이 사건이 무엇을요? 그리스도를 이 땅으로 모셔오게 했다는 사건입니다. 이것이 이 사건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아니겠느냐라는 거죠. 예, 본문의 궁금한 과제들을 살펴보면 이외에도요, 자, 선악과 사건의 궁극적인 본질은 무엇인가 오늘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 사건은 기록된 그대로 역사적인 사실인가 라고 하는 궁금함을 우리는 가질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선악과 사건이 일어날 줄 미리 아셨을까? 선악과 사건을 왜 막지 않으셨을까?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러면 실패하신 것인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인가? 뱀은 왜 선악과를 먹도록 유혹했을까? 하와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닌가? 뱀의 말에 대한 여자의 대답은 진실이었는가? 그때 선악과 사건 때문에 왜 후손들이 모두 죽어야만 하는가? 저주 아래 놓여 있어야만 하는가? 사망의 유전은 죄성의 유전을 의미하는가? 동산에 거니신 하나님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위치와 선악과 사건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모르고 계셔서 어디에 있는지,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셨을까? 그리고 그 경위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셨을까? 또 왜 뱀은 흙을 양식으로 먹고 살지 않는가? 모든 가축과 짐승 땅이 왜 저주를 받게 되었는가? 여자의 후손이란 왜 여자의 후손일까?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굳이 그래야만 했을까? 이런 이외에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여러 궁금함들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앞으로 찬찬히 하나씩 함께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선악과 사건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본문에 관련된 궁금한 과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이외에 궁금한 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궁금한 과제들 가운데 우선 선악과 사건의 역사적 사실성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